규제 폭탄에도 잡히지 않는 수도권 집값. 대응 한계를 밝힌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시장 억제의 역효과를 지적했던 발언이 있었습니다.
가격이 오른다고 서로 비싸게 사고 팔겠다는 걸 굳이 압박해가지고 힘들여 낮출 필요 있습니까? 이렇게 정책을 오락가락해서 시장을 불안정하게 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. 앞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정책으로 시장을 존중하고 굳이 무리해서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오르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더 이상 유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제 서울에 또 수도권의 집값 때문에 요새 욕을 많이 먹는 편인데 보니까 대책이 없어요. 땅은 제한돼 있고 사람은 몰려들고 구조적 요인이라 정말 제가 있는 지혜 없는 지혜 다 짜내고 주변의 모든 정책 역량을 동원해도 그게 그렇게 쉽게 해결되지가 않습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